토마토는 그거 짤막한 거 없어요?
예?
아니, 키가 조금 적은 거 없어요?
없네, 뭐, 그, 지금은 그, 두산 저거 갖다 놔기. 이 간토마토 그리고. 이거 따는 게, 아, 두려운 말은 몰래. 밭에 별 묶어놔 넘어가잖아. 이렇게 묶어놨거든요.
아, 묶어놔도 너무 커서, 키가 커서.
예, 그런 밭에만 묶어놨고.
키가 엄청 크네.
아, 그러면 안 되지. 이런 거 먹고 됐죠.
예, 예, 예.
다 먹어도 된다고.
예.
다 많이 떨어졌네. 이, 막 물러가는 거.
다 물러서 그래요. 비 오니까 이제.
이게 다 물러가. 이 가면 다 먹어도 됐어.
어디 한번 봤다 한번 볼까? 아, 갈라졌네.
장망이다.
이렇게 다 갈라졌어.
예, 굵은 토마토는 아주 있긴 했어. 이렇게 큰 거는.
다 갈라졌잖아.
큰 거는 이거 가문다면 이거.
아, 이게 가물어서 갈라지는 것 같은데.
가문은 뭐냐, 이
이게 가물어서 갈라지죠?
가문을 가기도 그렇고, 이 장도
다 갈라졌네, 이거. 이렇게.
일단 막 묶어놨거든요. 줄이 타냐. 그, 자금 지금 손질해가 이제 묶어놔야 되거든. 이건 좀 가무도 이건 대짜고.
다 가물었어. 가물어서 그냥 갈라져, 지가.
이건 가무도 이렇게 굵은 도마도인데, 아니, 큰 거 빼죠. 내가 이거 없거든. 요새 이렇게는 안 보는데. 이거 한 개, 이건 약간 부분한데, 이거 따먹어. 이 틈을 따먹어야 돼요. 그래야지 뭐가 뭐, 생겨나. 이게 그건 한 개도 이었어.
어이구, 비 엄청 올라 그러나 보네. 완전 소나기 퍼불 것 같은데.
아직 그거는 200개 이었거든. 이런 건 아무도 이렇게 안 했어.
어우, 토마토 향 좋다.
이 참외기 뭐, 왠지, 이 안에 우에 올려놨거든. 이단 난거 맨데도 이 잡으잖아. 지금 맨데도.
키가 커서 그래요.
맞죠? 지금 이 지금, 저 올라가 또 우에 묶어줘야 되거든.
예, 키가 커갖고,
이렇게.
어쩔 수 없어. 키가 커서 그게.
이 도마도가 이 오른 도마 너무 난 이기지 못해 막 쓰는 게.
묶어주면,
그래, 막고지 큰 거 같죠. 저면이 대구에 안 돼. 이 구운 도마 너무요. 막, 대구에 막 쓰는지요. 그래가 내 구운 막 입어놨거든. 이게 뭐가 좋은데, 이,
토마토 키 적은 거 있잖아요, 나무가 원래.
물 나는 그, 덤물 그는 양단 물 저기, 이게 뭐지, 강원도 그 홍산산 같은
이거는 <clears throat> 토마토가 저기 땅이 좋아서 그런가?
국문 종교고. 아, 그러보다 이게 또, 이거 묶어줘야 돼. 이거 묶었는데도 찌르지.
땅이 좋아서 그래요. 땅이 좋아서.
이게, 그건, 필요 한 법이 안 좋은 거.
거름이 좋아갖고.
땅이 원래 좋건, 조절이 좋고.
이 손질해줘야 이 묶어주고 이래야지. 도마 이게 <laughs> 너무 이 딱 깔리면 도마 안 되거든. 그래서 이 묶어주고 위에 도마 넣어야 되냐. 이 자 위에 그 끝날이 꽃이 피냐니 이게 또 넣어서.
꽃이 피네. 또 열지.
<coughs> 또 그러니까 이 위에 이 매장 올라갈 때 다 묶어줘야 돼. 나 도마는 이 처음 봤어. 이 산도 양산산에서 도마 이렇게 뭐 나도마 하는데 이건 무슨 도마인지 사가 이렇게
예, 크네요, 그거는.
한 줄이야, 한 줄 넘어.
허허, 저.
이 보면지 이 종자 그런 거야.
종자가 그지, 종자가.
아, 종자 이 참 산도 근데 뭐 그 사람들 사가지고 지금 만들고 가니까 뭐 나는 이 도마를 벌써 양산 아니다. 이건 가무도 많이 들어 이게. 한 새벽에 이 10개 이상 거야 이게. 이 종자. 야, 이거 뭐지, 저, 목산 이런 거야, 이게. 뭐 가무 떨어지나. 아니,
저.
이건 한 개밖에 아니고.
그건 그냥 드셔요, 그냥.
야, 그건 또, 이제 먹으면 따라가지. 꼬치도 이게 찬에 많이 따르면 내도 필요 없지. 나 지금 꼬치 많이 안 먹거든요. 가요 힘든데, 저 지지가 막 해먹는데, 양을 안 먹잖아. 수박 이 포장하는데, 이제 며칠 그래?
아, 수박이 이쁘다.
이 두개 생긴 거야. 두 개는 이게 건드려야 돼.
수박이 엄청 이뻐.
그건 까는데.
라이브 아니에요?
요지에 한개 넣었는데.
아, 이게 아니에요? 아, 라이브인 줄 알아가지고.
아, 수박이 여기 또 열었네. 아이고.
요 자꾸 넣잖아. 그러니까 불 올리지.
어?
난 이거 한 번 알았지만, 이게 한 번, 두 번만 넣어야.
이거 봐.
이게 원래 줄을 줄어졌는지, 뺐으니까 막 누르지.
아이고, 참. 저거 언제 커, 저거? 참나.
아니, 수박이 열렸어요?
그러면
예, 두 개.
이 수박은 못 봤는데?
이제 또,
가봐야 되네.
이거도 이렇게.
아.
내 위에 밑에, 그래서 불 다 깔아줬어. 다 베지 말라고.
아, 수박이 열렸어요?
그 두 개.
그것도 몇 주고 다 먹어.
자, 여러분들 이거 수박 보세요, 수박. 제 손바닥 보이죠?
그 집안도 다 먹어.
엄청 크잖아요.
그래도 그렇고.
<laughs> 수박이 달렸습니다. 저쪽에.
어이구.
아, 여기도 있고.
그 두 개 있으면 받잖아.
여기도 있고.
두 개 있으면
수박은 푸는 중입니다, 푸는 중. 역시 여기도 가다 보면 풀 안 나라고 쑥대로 깔아서 이렇게 깔아서 가는 거예요.
그 밑에 밥을 되게 말고 까는 거지.
이 풀 안 나게 해놓으신 거 아니에요?
불 안 나기보다 밥을, 그냥 밥을 딱 붙여가지고 밥을 준 거예요.
아, 밟고 다니고?
예, 그러나.
조심히 내려가세요. 아이고, 수박꽃도 이렇게 근데 이제 수박이 달려 있습니다. 가지도 열려 있네, 가지.
수박 밟으면 안 돼, 또. 확 밟으면 <laughs> 두 개 열었는데 밟으면 너무 조그마서 너무 조그만 안 보여.
알겠습니다, 형님.
<laughs>
아, 근데
많이 많이
수박이 이제 달리고 아니 자라기 충분히.
아이고.
이게 산 속에 빛이 들어갑니다.
심은 자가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저렇게 열었으니.